개인적으로 지난주 일, 이화에 이어 이번 삼 화 역시 여전히 흥미로운 회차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해도 좀 난해했던 것 같아요. 드라마를 보다 보면 이런 의문이 들기 때문이죠. 야, 드라마 재밌네. 근데 무슨 드라마지? 하는 의문입니다. 어젯밤 삼 화까지 봤을 때 지리산이라는 드라마는 단순히 미스터리 추리물인가, 아니면 해동분소 사람들의 이야기인가, 판타지 드라마인가, 정확히 뭘 위한 드라마인지, 무슨 목적으로 만들어진 드라마인지 명확한 구분이 아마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땐 이번 삼 화까지의 내용에서 김은희 작가님이 드라마를 기획하신 의도가 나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리산이라는 드라마가 어떤 드라마인지, 어떤 점에 주목하고 드라마를 봐야 하는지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보셨겠지만 강현조의 정체가 공식 홈페이지의 인물 소개를 통해 생각보다 일찍 밝혀졌습니다. 그는 의문의 사고 이후 귀신이 되어 산을 헤매고 있는 중이었죠. 이를 부연 설명하듯 이번 삼 화 신내림을 받은 어린 무당이 현조를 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어서도 산에서 헤맬 팔자야. 의문의 사고를 당한 현조는 식물인간 상태, 즉 죽었다고 하기에도 반대로 살았다고 하기에도 애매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이러한 현조의 상태는 마치 이승과 저승의 경계에 있는 산, 그간 많은 사람들의 피로 적셔졌지만 여전히 생명의 땅이라 불리는 아이러니한 지리산의 모습과 닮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픔을 간직한 지리산, 뭔가 비밀을 감추고 있는 듯한 지리산, 이와 닮아있는 현조는 누군가에 의해 지리산에서 죽어나가는 사람들에 대한 시그널을 남겼고, 드라마는 사고를 당해 마음을 다치고 가족과 동료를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지리산에 남아 현조의 시그널을 추적하며 자신을 희생하는 이강이라는 인물의 시선에서 공존과 위로의 가치를 전달하려는 듯 보입니다. 지금까지 드라마 곳곳에 공존과 위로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었어요. 아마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당장 이해가 어려우실 것 같아 드라마의 내용을 풀어보며 쉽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일 화부터 작가님은 김솔이라는 캐릭터를 통해 지리산에 담긴 역사적인 코드를 이야기했습니다. 현조의 시그널 아이디어를 제공한 빨치산의 암호를 시작으로 지리산은 조선 후기 동학부터 일제강점기 독립투사들의 피난처였고, 한국전쟁 시기에는 이념 대립의 혼란기 속에서 양민학살이 있었던 장소였다고 드라마에 나왔죠. 여러분들이 아시듯 이는 역사적인 팩트입니다. 십구 세기 조선의 세금제도 문란과 탐관오리의 착취 속에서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났고, 특히 지리산 일대에서는 서북쪽으로는 남원, 동남쪽으로는 순천, 하동, 진주 등을 무대로 동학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의병 중 일부가 지리산을 기반으로 일어났죠. 대표적으로 고광순의 의병운동이 있습니다. 지리산에 담긴 피는 이뿐만이 아니죠. 조정래 작가의 소설 태백산맥에서도 잘 드러나듯 남과 북의 이념 대립 속에서 빨치산과 국군의 주요 대립 무대가 지리산이었으며, 이번 삼 화에 등장했던 금례 할머니의 사례처럼 남북의 이념 대립 과정에서 양측 모두에 의해 무고하게 사망한 사람들의 피가 흘렀던 아픈 기억을 간직하고 있는 산이 바로 지리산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지리산은 그 어느 산보다 다양한 형태의 죽음이 스쳤던 산입니다. 단순히 지리산에서 살아가는 동식물, 그리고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만을 위한 산이 아니라 그 땅에서 죽어나간 사람들, 즉 지리산의 역사를 함께한 사람들과 공존해야 하는 산이 바로 지리산이라는 것이죠. 지난 이 화 홍상규의 시체를 발견한 이강이 향을 피우며 소주 한 잔을 건네주던 장면과 이번 삼 화 군내림을 저지한 후 귀신을 떼기 위해 액땜을 하는 해동분소 식구들의 모습은 지리산에서 살아있는 사람들이 지리산에서 죽은 사람들을 어떻게 위로하고 그들과 공존하는 방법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스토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위로와 공존이라는 입장에서 생각해본다면 드라마가 쉽게 이해될 겁니다. 역사의 흐름 속에서 아픈 상처를 겪었지만 생명의 터전으로 묵묵히 제 역할을 하는 지리산을 우리가 발딛고 사는 세상으로 축소시켜 치환해봅시다. 현조는 그 세상에서 사고로 동료를 잃었습니다. 이강은 그 세상에서 부모를 잃었죠. 두 사람 모두 아픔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멈추지 않습니다. 희생당한 사람들의 피를 마시고 또다시 열매를 피워낸 지리산처럼 현조와 이강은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동료를 잃고 환영이 보였고 현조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 산에 돌아왔습니다. 그런 그는 의문의 사고 이후 코마 상태에 빠져 귀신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산에 남아 또 다른 희생을 막고자 하죠. 부모님을 구하기 위해 산에 올라 부모의 시체를 발견했던 이강은 사람을 살리고자 산에 올랐고 사고를 당해 휠체어를 탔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사람을 살리기 위해 해동분소로 돌아왔습니다. 현조가 귀신 상태로 이강이 휠체어를 타면서까지 산에 남아있고자 하는 건 바로 누군가를 살리고자 하는 의지이며, 이는 자신들에게 일어났던 일을 포함하여 과거 지리산에 있었던 무고한 희생들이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바탕이 된 게 아닌가 합니다. 김은희 작가가 역사적인 아픔을 간직한 지리산이라는 공간적 배경을 무대로 삼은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시대의 아픔 속에서 희생을 감내해온 지리산의 역사, 지리산에서 아픔을 간직한 두 사람이 서로에게 의지하며 아픔을 이겨내고 타인을 살리는 이야기를 통해 지리산으로 투영되는 우리 세상 속에서도 또 다른 가슴 아픈 희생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한다는 이야기. 이게 바로 사람을 살리는 이야기를 하겠다는 작가님의 생각이 아닐까 하며 이러한 기획 의도를 지금까지 회차를 통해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두 사람이 서로가 가진 아픔을 치유하는 스토리는 이번 삼 화에 나왔던 이강이 레인저가 된 스물네 살 스토리에서 시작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작가님께서 얼마나 흥미로운 이야기를 숨겨놓았을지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한 부분입니다. 그나저나 야쿠르트 이야기와 범인의 정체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했는데 이는 다음 리뷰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YUNGONG이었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드라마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